안녕하세요, 사장님들. 혹시 매장 앞에 붙여놓은 사람 구함 종이 한 장, 그냥 뭐 늘 하던 거니까 하고 무심코 지나치고 계신가요? 오늘은요, 바로 그 평범해 보이는 구인 포스터가 사실은 우리 가게의 미래를 바꿀 수도 있는 아주 강력한 무기라는 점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여쭤볼게요. 사장님 가게에 붙어 있는 그 구인 포스터, 과연 최고의 인재를 끌어당기는 자산인가요? 아니면 오히려 가게 이미지만 깎아내리고 있는 부채인가요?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갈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이 차이는 정말 극명합니다. 보세요. 대충 만든 포스터는 실력 있는 지원자들이 그냥 지나치게 만들고 가게 이미지까지 나빠지게 하죠. 반면에 신경 써서 잘 만든 포스터는 최고의 인재를 끌어들일 뿐만 아니라 우리 가게를 보는 손님들에게도 아, 이 가게는 뭔가 다르구나 하는 전문적인 인상을 줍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이 5가지 단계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구인 포스터를 우리 가게의 강력한 자산으로 만들 수 있는지 알아볼 겁니다. 포스터의 첫인상부터 시작해서 구체적인 제작 원칙, 꼭 들어가야 할 정보, 그리고 운영 전략까지 아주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주제입니다. 포스터가 만드는 첫인상. 꼭 기억하세요. 이건 그냥 정보를 적어놓은 종이가 아닙니다. 잠재적인 직원과 고객 모두에게 우리 가게를 처음으로 소개하는 말 그대로 매장의 얼굴인 셈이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매장 앞에 붙이는 구인 포스터만큼 사장님이 직접 또 즉각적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 채용 방법도 사실 드물잖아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 강력한 도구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제가 여기서 아주 중요하면서도 기억하기 쉬운 황금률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QSC 플러스 V 원칙입니다. QSC 플러스 V. 이게 뭐냐면요. 포스터를 만들 때 반드시 지켜야 할 네 가지 핵심 요소를 말하는 겁니다. 퀄리티, 품질, simplicity, 간결성, cleanness, 선명함, 그리고 visibility, 가시성이죠. 이게 바로 최고의 지원자를 끌어당기고 가게 이미지까지 확 살리는 전략의 핵심입니다.
하나씩 자세히 볼까요? 첫째, Q, quality. 손글씨로 대충 쓰지 마시고 깔끔하게 디자인해서 인쇄하세요. 신뢰감이 확 올라갑니다. 둘째, S, 간결함. 구구절절 쓸 필요 없어요. 핵심 정보만 딱 담아서 읽기 쉽게 만드는 거죠. 셋째, C, 선명함. 글씨체도 색상도 눈에 잘 띄게 하고요. 혹시라도 포스터가 더러워지면 바로바로 교체해주세요. 마지막으로 V, 가시성. 당연한 얘기지만 사람들 눈에 가장 잘 띄는 곳, 그러니까 출입구나 계산대 근처에 붙여야겠죠?
자, QSC 플러스 V 원칙 이제 이해되셨죠? 그럼 이제 포스터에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담아야 할지 알아볼 차례입니다. 이 체크리스트만 따라하시면 절대 중요한 정보를 놓칠 일이 없을 거예요. 지원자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가 제일 궁금할까요? 당연히 시급, 근무 시간, 그리고 무슨 일을 하는지겠죠. 여기서 팁은 단순 업무 이렇게 뭉뚱그려 쓰지 마시고 간단한 조리나 서빙처럼 구체적으로 써주는 게 훨씬 효과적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담당자 이름이랑 연락 가능한 시간에 같이 적어두면 지원하는 사람이 훨씬 편하게 연락할 수 있겠죠.
자, 이제 포스터를 잘 만드는 법까지 알았습니다. 그럼 여기서 한 단계만 더 나아가 볼까요? 포스터를 그냥 공고문으로만 두는 게 아니라 아주 적극적인 채용 전략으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전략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지원의 문턱을 낮추는 거예요. 경력자만 일하고 못 박는 것보다 초보도 환영, 경력자는 우대 이렇게 쓰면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됩니다. 둘째, 채널을 다양하게 활용하세요. 가게 앞에만 붙여두지 말고 SNS나 지역 온라인 커뮤니티에도 같이 올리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미지 관리. 채용 끝나면 포스터 바로 떼는 거예요. 이거 사소한 것 같지만 아, 이 가게는 체계적으로 관리되는구나 하는 인상을 확실하게 줍니다.
아, 그리고 이건 진짜 꿀팁인데요. 바로 QR코드입니다. 포스터에 QR코드를 하나 넣어서 휴대폰으로 딱 찍으면 바로 온라인 지원서로 넘어가게 만드는 거예요. 요즘 젊은 지원자들한테는 이런 작은 편리함이 지원을 결심하게 만드는 아주 큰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 결국 우리가 오늘 나눈 이 모든 이야기는요, 딱 한 가지 사실을 말해줍니다. 구인 포스터는 사장님의 경영 철학과 가게의 이미지를 보여주는 첫 번째 메시지라는 거죠.
오늘 다룬 QSC 더하기 V 원칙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핵심은 이겁니다. 퀄리티 높은 인쇄물로 신뢰를 주고 핵심 정보만 간결하게 담고 항상 깨끗하고 선명하게 유지하면서 마지막으로 가장 눈에 잘 띄는 곳에 붙이는 것. 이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실패할 일이 없습니다.
이 문장 다시 한번 마음에 깊이 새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장님의 구인 포스터는 그냥 종이가 아닙니다. 그건 사장님이 어떤 분인지 또 사장님의 가게가 어떤 곳인지를 세상에 알리는 첫 번째 목소리입니다.
자, 이제 사장님들의 차례입니다. 지금 당장 가게 앞으로 나가셔서 우리 가게 구인 포스터를 한번 찬찬히 살펴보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 포스터는 과연 어떤 메시지를 세상에 보내고 있을까 하고 말이죠.